안녕! 친구들 잘 지냈나요? 벌써 사 회차 수업이 왔어요. 절반 이상이 왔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면 멋진 작품이 완성될 수 있으니까 힘내서 선생님 수업 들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친구들 오늘 수업은 우리 키트 가방에 이렇게 좀 보조물들이 같이 나갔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보조물들을 조립해서 완성하기 전에 내부를 좀 조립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수업 오늘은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친구들 그 키트 가방에 보면 그 위판이 새로 갔을 거예요. 그래서 위판하고 그 여기 지금 스피커 분해한 부품들 있죠. 하고 이 컨트롤러 요거 하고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먼저 지금 할 거는 스피커 부분을 우리 위판에 그 고정시키도록 할게요. 먼저 이 소리가 나오는 이 부위를 고정을 할 건데, 이건 어떻게 고정할 거냐면 요 지금 키트 가방에 보면 이렇게 구조물 받침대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개로 이 스피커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아줄 거예요. 얘를 여기 스피커 소리가 나오는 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할 거고요. 이렇게 고정할 때 지금 볼트 두 개 하고 너트 두 개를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라이버는 우리 두 번째 크기, 두 번째 크기로 활용을 할 거고요. 두 번째 크기 조립을 한 다음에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구조물이 있을 거예요. 이게 어떻게 조립될 거냐면 그 만져보면 살짝 이렇게 라운드, 이 라운드가 있는 부분이 스피커를 감싸게 될 거라서 보면은 이 판의 뒤쪽에 결합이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대쪽도 라운드 있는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 이렇게 조립이 될 거고, 이 두 개가 스피커를 그 고정시킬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볼트로 먼저 이 구조물을 꽉 조이지 말고, 절대 꽉 조이지 말고 그 붙어만 있게 한번 껴볼게요. 그리고 볼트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바깥쪽을 설정할 때 네, 우리 친구들 볼트를 이제 조여야 되는데, 그러면 새로 위판이 갔으니까 이 위판의 위치를 먼저 확인할게요. 이 사각형이 왼쪽으로 가야 돼요. 내 몸에서. 그래서 내 몸에서 왼쪽으로 갔을 때 이 사각형 구멍이 몸쪽으로 보이게 했을 때 사각형이 왼쪽인 거예요. 친구들 판 위치 확인했으면 우리 이제 그 스피커를 고정할 요 스피커를 고정할 지지대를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볼트를 넣고 너트로 조여줄게요. 네. 그 꽉 조이지는 말고요. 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좀 조여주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라운드진 부분, 그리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안쪽으로 스피커를 감쌀 수 있게 배치하고, 뒤쪽에서 네, 볼트를 넣어주고 너트로 조여줄게요. 네, 이렇게 했으면 우리 이제 스피커를 요 그 지금 선생님 여기 선이 없는데 이 선이 요 작은 구멍 쪽으로 바라보게, 이 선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게 그 위치하고요, 스피커는. 그래서 얘를 밀어서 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한 다음에 이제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이 볼트와 너트를 꽉 조여줄게요. 이렇게요. 그 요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쇠를 누를 수 있게, 쇠 위, 위로 올라올 수 있게 두 개를 다 쇠에 올라올 수 있게 해주고, 너트를 손으로 좀 눌러주면서 뒤에서 볼트를 조여줘야 돼요. 너트가 돌아가지 않게 꼭 조여주고, 반대쪽도 너트를 손으로 좀 잡아주고, 네, 이런 식으로 꽉 조이면 이렇게 스피커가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을 거예요. 네. 친구들, 이번에는 컨트롤러를 조립을 해볼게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분해했던 그 부품들 두 개를 활용할 거고요. 다시 그 위에 이제 컨트롤러 누르는 부분하고 이 회로하고 원상태로 다시 맞춰줘요. 그래서 맞출 때는 이 안쪽에 보면은 네 개의 그 리브가 있어요. 우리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이 회로 양 끝부분을 맞춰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충전기가 꽂히는 부위의 위치를 맞춰, 맞춰주면 우리 이제 결합이 잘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놓은 다음 이렇게 꽉 안 조여도 돼요. 나중에 다시 조일 거니까. 그리고 이 지금 나사가 꽂혀지는 두 부위가 지금 키트에 있는 구조물의 받침대에 요 넓은 사각형 부분에 맞춰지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씌워주기만 하면 얘는 조립이 다 된 거예요. 우리 지금 그 나중에 이제 여기 나사로 요 부위에 구멍을 뚫어서 조립할 거니까요. 이대로만 놔두면 되고요. 그래서 얘를 그냥 위에다만 올려주면 돼요. 이번에는 우리 그 씨디롬의 부품들을 좀 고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얘를 그 회로들을 그냥 위에다 올려놓을 수는 없어서 우리가 받침대를 그 키트에 같이 보내줬어요. 그래서 키트에 보면 그 사이즈가 큰 회로에 맞는 받침대가 있고 작은 회로에 맞는 받침대가 있을 거예요. 총 네 개씩이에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의 받침하는 부분 네 개. 그리고 작은 회로도 마찬가지. 세 개에 네 개. 이렇게 받침대가 구성이 되고요. 이 받침대는 추후에 이 구멍 뚫려 있는 거 보이죠? 구멍 뚫려 있는 부분이 우리 케이스에 구멍 뚫려 있는 부분하고 맞춰져서 우리가 여기다가 볼트로 고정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볼트로 고정을 안 할 거고요. 우선 이 받침대를 조립만 할게요. 그래서 먼저 작은 받침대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케이스 조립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이 목공풀을 쓸 거고요. 목공풀이 두 개의 그 받침대에 만나는 부분들에 풀을 좀 발라주면 돼요. 그래서 지금 앞쪽, 앞쪽 부분을 이 받침대에 붙여보면 요 안쪽과 요 뒤쪽에 이제 붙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풀을 좀 발라줄게요. 풀은 지난번에 얘기했다시피 마르면은 그 나무가 흡수해서 사라질 거니까요. 너무 조금씩 안 발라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고 옆면도
이쪽 부위에 풀을 발라주고, 그리고 이 안쪽에도 네, 풀을 이렇게 발라줘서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죠.
이쪽에 붙여주고 안쪽에 풀을 발라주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받침대가 완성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제 그 작은 회로를 이제 이 위에 올려놔서 고정을 할 건데 위치를 좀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위치를 어떻게 잡냐면 이 회로의 맨 앞부분하고 지금 받침대에 구멍이 나 있는 부분하고 일직선이 되게 일단 손으로 좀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리고 얘를 네모난 구멍이 우리가 버튼을 누를 구멍이에요. 그래서 이 버튼의 위치가 이 네모난 구멍에 잘 보일 수 있게 보일 수 있게 배치를 시키는데, 한 가지 더 고려해야 될 사항은 이 두 개의 구멍이 이 구멍과 만날 수 있게. 그래서 이 회로는 옆쪽으로 움직여도 상관은 없어요. 어느 쪽으로 양옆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네, 친구들 여기 그 받침대를 좀 붙였으면 얘를 이제 그 우리 고정 안 한 판에다가 좀 붙여볼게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볼트, 키트 가방에 있는 볼트를 두 개를 활용을 할게요.
볼트 두 개 하고 너트 두 개를 사용을 할 거고요.
아까 썼던 마찬가지로 드라이버는 두 번째 크기, 두 번째 크기를 그대로 계속 사용할게요. 그래서 구멍이 두 개가 있죠? 그리고 그 판에도 구멍이 두 개가 있을 거예요. 구멍을 맞춰주고요.
볼트는 무조건 우리가 바라보는 면, 보이는 면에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볼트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뒤쪽에서 를 한번 돌려볼게요. 그 공간이 작아서 손가락이 좀 힘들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구멍에, 볼트 구멍에 너트를 돌려서 껴줄게요. 네, 반대쪽도 볼트를, 너트를 볼트 구멍에 끼워주고요. 그리고 반대편에서 드라이버로 마찬가지로 너트를 좀 잡아주고 손으로, 손가락으로 눌러주면서 돌아가, 너트는 돌아가지 않게 볼트만 돌아가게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주면 조여질 거예요. 네, 이렇게 조였으면 이런 상태에서 뒤에 이제 받침대가 고정이 잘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고정을 시키고요. 네, 두 번째 받침대, 두 번째 받침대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작은 받침대 했던 것처럼 목공풀을 활용을 하고요. 일단 위치를 한번 잡아본 다음에 이런 형태죠. 이렇게 해서 풀을 이쪽에
주고요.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좀 시켜주면 한 오 분 정도 기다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받침대는 나중에 우리 여기 보이는 구멍 있죠? 이 구멍에 우리 받침대를 고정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회로를 고정시킬 수가 없어서 올려만 놔줄게요. 이번에는 씨디롬 돌아가는 부위의 덮개, 덮개를 한번 요 우리 키트 가방에 투명 아크릴로 된 그 부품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네, 투명, 투명 아크릴 아마 부품이 다섯 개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보조물이 두 개가 있을 거예요. 디귿자로 돼 있는. 그래서 이렇게 조립을 할 거고요. 이제 위치를 잡기 위해서 그 우리 스피커를 고정시킨 이 위판을 한번 올려놔 볼게요. 이 사각형이 왼쪽으로 가야 돼요. 내 몸에서. 그래서 내 몸에서 왼쪽으로 갔을 때 그 이 사각형 구멍이 그 몸 쪽으로 보이게 했을 때 사각형이 왼쪽인 거예요. 이렇게 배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 프린터로 만든 구조물이 이렇게 올라갈 거고, 지금 똑같은 것 중에 보면은 이 모양 중에 하나는 사각형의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있고 하나는 뚫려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뚫려 있는 게 이 동그란 구멍 쪽으로 가게, 네, 뚫려 있는 게 동그란 구멍 쪽으로 가게 이렇게 조립을 할 거고요. 막혀 있는 게 반대쪽이겠죠?
네, 이렇게 조립을 할 거고, 그리고 사각형 두 개가 있어요. 사각형 두 개 중에 작은 게 뒤쪽, 내 몸에서 멀어진 쪽, 지금 그 배치에서요. 뒤쪽이고 큰 사이즈가 이렇게 대각선에 있는 이 앞쪽으로 붙을 거예요. 그리고 이 넓은 건 당연히 위로 올라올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옆면을 한번 고정을 시킬게요. 네, 볼트는 아크릴 쪽에서 먼저 들어가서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구조물로 들어가야 되는데, 혹시 좀 잘 안 들어가면 드라이버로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넣어주면 잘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반대편에 볼트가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게 그래서 끝까지 넣어주고요. 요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너트를 돌려서 끼워주면 돼요. 돌릴 때 너트는 똑같이 내가 바라본 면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줘야 조, 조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트가 들어갔으면 한 번 더 너트를 잡아주고 드라이버로 볼트를 꽉 조여줄게요. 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아크릴 쪽에서 볼트가 들어갈 거고요. 드라이버로 조여줄게요.
그래서 반대
네. 반대편에 볼트의 끝부분이 튀어나오면 이제 너트로 조여줄게요. 너트가 들어갔으면 한 번 더 볼트를 꽉 조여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구조물하고 아크릴하고 한쪽이 붙었죠? 그리고 반대쪽 구조물하고 아크릴도 붙여볼게요. 같은 방식이고요.
볼트를 아크릴 쪽에서 쓰리디 프린터 쪽으로.
네, 이렇게 하면 두 개의 그 쓰리디 프린터 구조물하고 아크릴하고 결합이 완료됐습니다. 됐으면 이번에는 뒤쪽, 우리가 바라보는 이 지금 보면은 요 약간 사선이 있고 이제 구십 도로 꺾인 직선이 있어요. 이쪽 부분을 먼저 조립을 할게요. 그래서 아크릴의 작은 아크릴 두 개, 이 두 개 중에 사이즈가 조금 작은 아크릴을 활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얘를 구멍이 만약에 반대로 껴져 있으면 이렇게 맞지가 않을 거예요. 그러면 한 바퀴 돌려주면 돼요. 그러면 나사 구멍하고 얼추 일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요 마찬가지로 아크릴 쪽에서 볼트가 들어가야 되고요.
볼트를 넣어놓고 나사를 조여줄게요. 네, 그러면 반대쪽에 이제 나, 볼트의 끝부분이 튀어나왔죠? 이 부분에 너트를 조여줄게요. 이거 어디로 해야 잘 보이지? 네, 그래서 볼트도 살짝 띄워주고요. 그 다음에 볼트를 더 조여서 이 안쪽에 있는 너트를 결합을 완료할게요. 네, 그러면 이 너트하고 쓰리디 프린트물하고 딱 붙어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조립이 되고요. 이 위판도 구멍이 그 안 맞으면, 구멍이 안 맞으면 반대쪽으로 돌려보면 구멍이 이렇게 일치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위판도 조립이 되고요. 그리고 앞판을 조립을 해볼게요. 그래서 앞판도 다 마찬가지예요. 볼트에 구멍이 맞지 않으면 반대로 돌려주면 맞을 거예요. 손으로 대주고 얘는 돌리기 어려우니까 앞에서 볼트를 돌려줄게요. 손으로 너트를 잡아주고 볼트를 네. 너트를 어느 정도 넣고 볼트를 조여도 되고요. 너트를 손으로 잡아주고 볼트를 조여줘도 돼요. 그래서 손이 들어가기 어려우면 너트를 잘 손으로 잡아주고 앞에서 볼트를 조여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한쪽 면이 다 완성이 된 거고요. 반대쪽에 있는 구멍 세 개도 완료하면 돼요. 네, 이렇게 볼트를 조여서 완성을 하였습니다. 이런 모양이 됐죠? 그리고 이제 조립할 것들. 그래서 요 마지막인데요, 오늘 수업에. 간단해요. 보면은 얘는 그 우리 이제 씨디룸이 씨디가 돌아갈 때 턴테이블에도 보면은 그 엘피판을 읽어주는 칩이 있거든요. 그 역할을 할 건데 물론 칩을 읽지는 않을 거예요. 그 모양을 갖춰 놓을 거고요. 요 구멍이 있는 부분에 요 동그란 막대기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잘 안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칼로 요 끝부분을 좀 긁어주면 돼요. 그래서 좀 요 끝부분들을 이렇게 살짝살짝 연필 깎듯이 긁어줘서 조금 사이즈를 줄여줄게요. 크기를. 그래서 요 동그란 부위에 네, 이렇게 끼워주면 되고요. 반대편에 요 작은 그 네모난 형상을 마찬가지로 살짝만 끼워주면 돼요. 마찬가지로 얘도 잘 안 들어가면 커터칼로 앞부분을 살짝 긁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요. 얘가 이제 스피커 앞쪽에 그 구멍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이 커버, 우리 아크릴 조립한 이 커버는 이 지금 사각형 부위를 뚫어 놓은 게 일자로 돼 있는 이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게 하려고 여기 사각형을 뚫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치할 거고요. 그리고 키트 주머니에 보면 몇 개 부품이 더 있을 거예요. 요 지금은 스피커 부분에 올려질 거예요. 처음에 스피커 조립한 요 부위는 뒤쪽에 올려질 거고요. 요런 형상을 지금 만들어 볼 거고요. 그걸 위한 부품들을 지금 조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그 완성을 하면, 네, 오늘 조립한 그 부품들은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 되고요. 우리 한 가지 안 알려줬는데 여기 지금 요, 요 동그란 부위에 뭐 어떤 게 그 조립될 거냐면, 여기 보면 선생님이 이제 요 페트병을 하나 여기를 잘랐어요. 그 위에 있는 부분들을 잘라서 얘를 이렇게 끼울 거예요. 이걸 끼우는 이유는 소리를 좀 더 증폭시키게 크게 나오게 할 수 있게 이 페트병을 이용해서 활용을 하는 거고요. 제 형상들을 조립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일단 멘토링을 우리가 지금까지 해본 거를 통해서 잘 안 돼 있는 부분 또는 좀 힘든 부분이 있으면 그 멘토링을 통해서 선생님이 해결을 좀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진행할 거니까 혹시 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밴드에 글을 남겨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완성했으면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친구들, 비티 선생님이에요. 아무리 봐도 저 엠디에프 합판 색깔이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서 선생님이 오늘 한번 붓과 물감을 가지고 색칠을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을 준비해 주시고 종이컵 같은 팔레트를 준비해서 물감을 덜어줍니다. 물감의 농도가 색칠할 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너무 되직한 상태라서 물을 살짝 넣어줄게요. 물을 넣은 후에는 잘 섞일 수 있게 여러 번 휘휘 저어줍니다. 저렇게 부드럽게 풀릴 때까지 저어준 후에 이제 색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위에 있는 부품들은 전부 옆으로 빼준 후에 색칠을 해주도록 할게요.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붓을 쓸 때는 저렇게 쿡쿡쿡 이렇게 되면 얼룩이 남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하지 말고 무조건 한 방향으로 예쁘게 예쁘게 쓸어주듯이 해주는 게 중요해요. 한 방향으로 슥슥, 그래야지 결도 저렇게 나뭇결처럼 예쁘게 자리 잡을 수 있으니까 한 방향을 골라서 한 방향으로 쓸어주듯이, 그리고 저렇게 작은 부위는 콕콕콕 찍어준 후에 다시 슥슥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다음 판도 한번 칠해볼까요? 자, 여기다가 한 방향으로 쓱. 선생님은 가로로 색칠을 했는데요. 세로로 색칠을 해도 되고 가로도 상관없어요. 하다 보면 옆으로 물감이 삐져나오는데 어, 손으로 하지 말고 물티슈나 휴지로 닦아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렇게 한 방향으로 쓱쓱. 구멍이 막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멍 부위도 면봉이나 휴지 가지고 닦아준 후에 해주면 훨씬 더 완벽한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디지털 대장간이라고 적혀있는 부위를 칠하다 보면 붓에 노란색이 묻어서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레이저 커터기로 각인을 새길 때 태우는 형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을림이 묻어나는 거기 때문에 물티슈로 한번 쓱쓱 닦아준 후에 다시 색칠을 하면은 깨끗한 하얀 색깔이 다시 나오거든요. 당황하지 말고 그렇게 색칠을 해주면 되고요. 색칠할 때도 각인 부분 먼저 색칠하기보다는 다른 부분을 먼저 색칠한 후에 각인 부위를 나중에 색칠해주면 훨씬 깨끗하게 색칠을 할 수 있어요. 작은 부위는 붓을 세워가지고 칠해주고 그 후에 붓을 눕혀서 쓱쓱 칠해주면 더 깨끗하게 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판은 특히 구멍이 많은데요. 구멍이 작기 때문에 물감에 막힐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먼저 얇게 구멍 부위를 발라준 다음 넓게 넓게 색칠을 해주면 구멍이 덜 막히거든요. 그렇게 해주면 좋고, 하다가 막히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이쑤시개나 면봉같이 얇은 걸로 물감 빼내주면 되니까 살살 잘 칠해보도록 합니다. 자, 바닥을 제외하고 모든 판을 한번 색칠해줬는데요. 최소 두 번에서 세 번, 많게는 네 번까지 여러 번 덧칠을 해줄수록 깨끗한 하얀색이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은 총 두 번을 색칠해 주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선생님은 그냥 지금 색칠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에 많이 묻으니까 신문지나 밑에 깔 수 있는 거를 깐 후에 색칠하면은 더 좋을 것 같죠? 색칠이 다 끝났으면 충분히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고요. 다른 부품들 잃어버리지 않도록 이제 다시 조립을 한번 해줄 건데요. 이런 부품들은 잃어버리면은 다시 찾기가 힘드니까 꼭 잘 제자리에 보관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사 회차 색칠까지 끝냈고요. 모두들 고생 많았습니다. 다들 열심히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